비오면생각나는비오신부와 첫영성체와 함께하는 김대건 신부님 9일기도 그 넷째 날 주제는 생명 존중의 문화입니다. 기도 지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겨레의 문화 발전을 위하여 노력하신 김대건 신부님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우리 사회 문화 전반에 뿌리 내리기를 바라며 사랑과 생명의 문화를 이루기 위하여 각자의 자리에서 깨어 실천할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시작성가는 가톨릭 성가 64번 이스라엘 들으라입니다.
이스라엘 들으라 생명의 말씀 야훼님은 우리의 주님이시니 순례의 길 성령께 인도받아서 하느님의 전당에 나아가리라.
아홉 번째 서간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숭화강을 떠나면서 북쪽에서 이 강의 지류와 합류하는 또 다른 지류를 찾아갔습니다. 객주집들이 강가에 늘어서 있었습니다. 하루는 그곳에서 한 교우가 운영하는 객주집을 만나게 되어 놀랍고 또한 기뻤습니다. 거기에서 형제처럼 대접을 받았습니다. 숙박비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을 뿐더러 음식까지도 부득이하게 거저 제공받았습니다. 이것은 중국인 교우들에게 인정해야 할 하나의 미덕입니다. 그들은 외국인과 그들의 형제들에 대하여 가장 너그러운 무료 숙박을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래를 들으며 서간의 내용을 음미해 봅시다.
한밤의 꿈은 아니리 오랜 고통 단 후에 내 형제 빛나는 두 눈에 뜨거운 눈물들.
한 줄기 강물로 흘러 고된 땀방울 함께 흘러 드넓은 넓은 평화의 바다에 정의의 물결 넘치는 꿈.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내 형제 그리운 얼굴들 그 아픈 추억도 아 짧았던 내 젊음도 헛된 꿈이 아니었으리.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내 형제 그리운 얼굴들 그 아픈 추억도
아 피 맺힌 그 기다림도 헛된 꿈이 아니었으리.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내 형제 그리운 얼굴들 그 아픈 추억도 아 짧았던 내 젊음도 헛된 꿈이 아니었으리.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하느님 아버지, 사람의 생명보다도 세상의 가치를 더 중요하게 여겨 당장의 이익과 재물만을 쫓아가며 죽음의 문화에 동조해온 저희를 용서하소서. 신분제로 차별받는 모든 이가 하느님의 존엄한 자녀임을 가르친 김대건 사제를 본받아 저희가 죽음과 폭력의 문화 속에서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생명의 문화 건설에 앞장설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주소서. 함께 읽는 김대건 신부님의 마지막 서간입니다. 주님의 거룩한 뜻을 따르며 온갖 마음으로 천주성자 예수 그리스도 대장의 편을 들어 이미 항복받은 세속과 마귀를 공격합시다. 갈팡질팡 어쩔 줄을 모르는 이런 시절을 당하여 마음을 늦추지 말고 도리어 힘을 다하고 역량을 더해서 마치 용맹한 군사가 무기를 갖추고 전쟁터에 있음과 같이 하여 우리도 싸워 이겨냅시다. 주님의 거룩한 뜻을 따라 싸워 이겨낼 수 있도록 김대건 사제의 전구를 빌며 기도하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이상으로 넷째 날 생명 존중의 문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